일단 자필 탄원서를 좀 설명을 드리면은 이 탄원서라는 거는 탄원이라는 단어가 사정을 하소연하여 도와주기를 간절히 바란다.
네.
이런 거에 대한 이제 글이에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다른 사람이 써줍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천하람 의원 이런 사람들이 썼어야죠.
그러니까 이제 가족, 지인, 친구 뭐 이런 거를 쓰는데 이게 일종의 이제 자필 탄원서라는 건 셀프 탄원서거든요.
네. 네.
네.
이거로 이제 알 수 있는 거는 이준석 대표가 정말 절박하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또 하나는
그러니까 법적 효력이 있는 게 아니라 판사에게 호소하는 거죠?
그렇죠.
예.
이거는 그냥 판사가 그냥 보는 거예요.
예.
얼마나 이 사람이 간절한지. 하나는 장문을 4장을 썼어요. 굉장히. 그래서 굉장히 많은 할 말이 있었구나라는 건 이제 알 수가 있죠. 뭐 글씨를 못 썼네, 잘 썼네는 저도 못 쓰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지적하지 않겠습니다.
네. 여기 있네.
<laughs> 예, 사진이 있어요.
저도 봤는데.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내용이 상당히 굉장히 좀 자극적인 내용들이 있어요.
예.
이번 비대위 전환 과정을 무리한 당내 권력 쟁탈 시도 이렇게 규정을 했고요.
네.
이제 이 표현들이 좀 눈에 띄는데 이 사태를 주도한 절대자는 지금의 상황이 사법부에 의해 바로 잡아지지 않는다면 비상계엄 확대에 나섰던 신군부처럼 이번에 시도했던 비상 상황에 대한 선포권을 더욱 적극 행사할 것.
와.
이건데 이게 뭐냐면은 쉽게 얘기를 하면은 신군부의 이제 윤석열 대통령을 절대자이자 신군부에 빗댄 거고
네.
예.
네.
이거를 법원에서 이번에 바로 잡아주지 않는다라면은 또 이 절대자가 당무에 개입을 해가지고 당을 마음대로 앞으로도 전횡을 휘둘를 것이다.
네.
그러니까 판사님이 이거를 바로 가처분 신청은 인용해달라. 이런 의미예요.
네.
표현이 아주 거셉니다.
그러니까 5.17 쿠데타, 그러니까 그 윤석열 대통령을 전두환 노태우 쿠데타 세력에 비교를 한 거니까 당내에서는 반발이 일어날 수밖에 없죠.
네.
예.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김기현 의원 그리고 주호영 비대위원장에 대해서 실명을 거론하면서 비판을 했는데 두 사람이 비대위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은 기각될 것이란 확신을 갖고 있다라는 취지의 발언을 했거든요. 이 표현이 법원의 권위에 도전하는 수준의 자신감을 보이고 있다.
네.
뭐 이런 표현을 써가지고 그 절대자가 게다가 이들한테 면책권을 부여했기 때문에 이게 다 가능한 것이다. 이런 논리를 했으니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거의 사실상 직접 저격했다. 그러니까 당내에서 굉장히 큰 반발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강한 충격을 가져오는 뭐 저격글뿐만이 아니라 이 자필 탄원서에 당 대표 측과 관련해 사퇴를 회유하는 폭로도 담겨 있어서 더욱더 충격 아니겠습니까?
사실 이 부분이 이 뭐 절대자니 이 신군부니 이거보다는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해요.
예.
네.
뭐냐면은 지방선거가 끝난 후 절대자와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당대표직에서 물러나면 윤리위 징계 절차와 경찰 수사를 잘 정리해주겠다라는 제안을 이준석 대표가 받았다라는 거예요.
예.
네.
그러니까 이게 뭐 윤핵관이겠죠. 아마 이 지방 뭐 절대자와 가까운 사람이라고 한다라면은.
네.
그러니까 윤핵관 측에서 뭐 이준석 대표를 당대표 내려오면은 다 정리해주겠다 회유를 했다라는 건데 이게 뭐 그러니까 주장이니까 확인은 아직 되지는 않았는데 어쨌든 굉장히 파장이 일고 있는 내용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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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이제 사실이라면 윤핵관이 경찰 수사에 개입을 하고 심지어 좌지우지할 수 있다라는 것으로 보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최근에 이준석 대표가 언론 보도, 노컷뉴스 보도였는데 페이스북에 인용을 했는데 거기에 이제 여권 인사가 경찰 그러니까 이 수사에 개입을 한다, 압력을 가하고 있다 이런 취지의 내용이 좀 들어가 있었던 것도 하나가 있었고요.
네.
예.
그랬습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서울경찰청장이 신임 서울경찰청장이 업무 보고를 받으면서 이준석 대표와 관련된 수사 빨리 진행하라.
네.
최근 했죠.
6월 달에 그런 내용이 있었어요.
네.
근데 지금 오늘 방금 전에 나왔던 JTBC 보도를 보면은 여권 인사 중재로 윤핵관과 경찰 고위직이 두 차례 6월 말과 7월 말에 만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 사안에 대해서 논의를 했습니다. 물론 당사자들은 부인했다라는 그 후속이 밑에 붙어 있는데 그렇다라고 본다라면은 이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6월, 7월 전후로 해가지고 비대위가 전환되기에 앞서서 여러 가지 물밑 작업들이 있었다라는 것이 어느 정도는 정황 증거로 좀 보여지는 거 아니냐 이런
네.
네.
아, 요거 아주 파장 클 것
해석들도 지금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요.
같아요.
가처분 신청 판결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너무 많은 내용들이 불거져 나오다 보니까 자, 후폭풍이 거셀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 국민의힘 측에서 바로 반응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죠. 뭐 여러 의원들도 얘기를 했는데 특히 이제 실명이 거론됐던 비대위원장 주호영 비대위원장도 좀 바로 이제 언론 인터뷰를 했거든요. 그 관련 영상 보고 오시겠습니다.
이준석 대표가 독재자가 된 것 같아요. 본인 생각으로 전부 재단하고 그러는데 우리 법률지원단 검토 보고와 내 그거에 비춰보니까 우리 절차에 하자가 없다. 기각될 걸로 믿는다. 이게 무슨 법원의 권위에 대한 도전입니까?
그러니까 예. 주호영 비대위원장 얘기는 이제 이 효력정지가 가처분 신청이 기각될 거라는 거는 본인들이 법적으로 판단하기에 당내에서 판단하기에 전혀 이게 이제 절차적 하자가 없기 때문에 기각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얘기한 건데 이거를 마치
네.
네.
법원의 권위에 도전하는 것처럼 이준석 대표가 얘기한 것은 문제가 있다.
네.
자기 이준석 대표가 독재자 같다 이런 비판을 한 거죠.
네.
그리고 뭐 김기현 의원 같은 경우에도 SNS에 이준석 대표가 안전핀이 뽑힌 수류탄처럼 정말 위험하다 이렇게 하고 상상이 지나치면 망상이 된다 이런 표현도
아.
예.
써가지고 갈등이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김기현 의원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준석 전 대표에게 약간 호의적인 입장이었는데
예.
예.
지금은 표현이 아주 거치네요. 네.
그러니까 같이 원내대표도 하고 지도부로 같이 있을 때는 상당히 잘 맞았는데 지금은 굉장히 좀 격해졌죠.
그러니까요. 네. 자, 여기서 이제 생기는 궁금증이 이준석 전 대표가 법원에 제출한 자필 탄원서잖아요. 근데 이게 어떻게 공개가 된 겁니까?
그러니까 오늘 오전에 문화일보에 이제 석간이죠.
네.
그러니까 오전에 신문이 나오는 곳인데 여기 단독 보도로 알려졌어요. 그런데 이제 이게 처음에는 그러면은 이준석 대표가 자필 청원서를 탄원서를 자기가 공개한 것 아니냐 이런 의혹도 있었거든요.
네.
여론전을 위해서. 근데 이제 문화일보의 전체적인 논조를 보면은 이준석 대표에 대해서 되게 비판적으로 이게 기사가 쓰여졌어요.
네.
네.
그래서 이준석 대표가 이제 SNS에 국민의힘에서 내부에서 격앙된 반응을 보였다는 기사 링크를 또 공유를 했습니다. 그래서 격앙 기사 내려고 법원에 낸 자필 편지를 셀프 유출하고 셀프 격앙까지 한다라고 꼬집었고 어이없다는 반응을 보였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준석 대표가 공개한 게 아니라 이거는 반대측, 그러니까 당 국민의힘의 뭐 당직자들이 이제 당직자나 누군가가 이제 공개를 했다라는 거예요.
국민의힘.
그러니까 이 열람은 본인하고 국민의힘 측에서밖에 못하는 거예요?
이게 그렇죠. 이제 탄원서에 열람용이라고 이제 희미하게 적혀 있는데 열람용이라고 하는 것은 반대쪽에서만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아.
그러면은 이 사건에 이제 채무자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는 권성동 원내대표와 주호영 비대위원장이 채무자거든요.
네.
그러면 이거를 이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본 다음에 이거를 당직자들한테 줘가지고 PDF 파일로 만들고 그거를 문화일보 측에 넘긴 거 아니냐.
예.
이준석 대표 측의 주장은 이제 그런 거죠. 그런 건데 이제 뭐
네.
네.
확인은 안 되는 사실입니다만 뭐 정황적으로는 가능성은 있다 이렇게 봐야죠.
네. 아니, 그러면 이제 이준석 전 대표의 이 주장이 사실이라면, 아니, 국민의힘에서 왜 굳이 이 내용을 열람을 해서 언론에 제공을 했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딜레마인데 이준석 대표가 강하게 반발하고 노이즈를 일으키면 일으킬수록 이준석 대표에 대한 여론은 좀 호의적이지가 않아요.
네.
어쨌든 오히려 침묵할 때 오히려 인기가 높았거든요. 게다가 이 내용들을 보면은 신군부, 막 절대자, 막 이런 표현들 윤석열 대통령은 너무 공격적으로 하는 것이 좀 당 지지자들, 국민의힘 지지자들도 이준석 대표한테 좀 돌리게 하려는 거 아니냐.
네.
일종의 여론전을 한 거 아니냐. 이렇게
아.
여론전.
추정은 되는데 그거 진위는 알 수가 없는 거죠.
네. 이제 국민의힘 지지자 입장에서는 이거는 거의 해당 행위에 가깝다. 이렇게 생각하게 만들기 위해서 공개하게 아니겠느냐라는 추측이죠.
뭐 그런 이제 추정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 사실관계는 아직 모릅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예.